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게시글은 이 병은 걸리면 거의 구십 퍼센트 확률로 집안을 말아먹는다. 현 육십 대쯤에 상당히 많이 분포된 병, 종종 삼, 사십에서도 많이 보이기 시작함. 귀가 얇은 사업병, 유행을 쫓는 점점, 근데 이제 끝물을 곁들인 점점, 당신의 수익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거 걸려서 멀쩡한 집구석 거의 못 봤다. 보통 사업이라는 건 오랜 시간 치밀한 계획과 자금, 인프라 등을 구축한 뒤 실행해야 하는 일생일대의 과업이다. 병에 걸린 대부분이 굉장히 어설프게 어중떠중 사업을 시작해서 생각보다 꽤 큰 돈을 벌었던 경험이 있다. 어? 이렇게 하는데 돈이 되네? 이 생각 들면 이미 좆된 거임. 결과적으로 망하는데 망한 이유를 찾지 않고 다른 사업을 찾기 시작한다. 실패에서 배우는 교훈이 없다는 거. 지랄 마셈. 내 주변에서 사업에서 성공한 사람 많은데 그 성공했다는 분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노력을 많이 한 거다. 그리고 정작 그런 사람들은 사업의 힘듦을 알아서 쉽사리 사업병에 안 걸림. 어찌나 귀가 얇은지 이 사기꾼 많은 대한민국에서 사람을 존나 잘 믿고 하는 말에 홀랑 넘어간다. 그러면서 아득바득 가족 말은 개조수로 취급함. 당장 굶어 죽게 생겼어도 아, 나는 사람 굴리던 사장이었는데 어떻게 남 밑에 들어가냐 라며 처자식 신경도 안 쓰고 허황된 꿈만 꿈. 이에 따른 커뮤니티 댓글들 한번 보겠습니다. 저 병도 돈이 있어야 걸리지. 점점점. 그쵸. 돈이 있어야 사업도 하죠. 사업병만 안 걸렸어도 평생 놀고 먹었을 텐데요. 히히. 우리 집이네. 저희도 좀 비슷. 저건 십 퍼센트의 대박 확률이라도 있지. 도박병은 정말 도박병신이 되더라고요. 사업병 걸린 분 구제하려다 실패. 결국 장가 말아먹고 일억 넘게 손해봄. 사기꾼들이 저런 사람들한테 기가 막히게 돈 냄새가 난다고 하던데 안타까운 게 미국 같은 나라는 사실 사업이 답인데 우리나라는 그게 어려움. 통계적으로도 미국이 이십 퍼센트 더 창업, 생존 혹은 성공률이 높다고 나옴. 이게 부정적으로 연쇄적인 게 생산성 있고 비전 좋은 기업에서 일해보고 배운 걸로 사업을 해야 되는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해도 되는구나 하고 배워와서 사업하다가 망하는 게 태반. 점점점. 이런 걸 일이 표현하는 게 가스라이팅. 다 월급 노예, 공무원 따박따박 종영 같은 작고 강한 기업들이 나와주고 도전하는 걸 격려하고 도와줘야 국가 경쟁력이 생기는 것임. 사업이 거창해 보이지만 그냥 가게 차리는 건데, 그쵸? 프랜차이즈가 대부분이죠. 말이 좋아 사업이지 장사죠. 작은 장사, 큰 장사. 사업병이랑 도박병은 한 세트임. 도박 먼저 하거나 사업 먼저 하거나 순서 문제. 알코올 중독자 하나가 나라를 말아먹었죠. 실패 확률 구십 퍼센트 사업. 사업 수완도 없으면서 좆도 없으면서 사업한다고 함. 사업하면 몇 억 몇십억 벌 거라 생각하고 같은 학교 누구 밑에 들어가서 일해보고 차리는 것도 아닙니다. 기초 지식이 없어도 시작할 수 있는 프랜차이즈 사업이 잘 되는 이유. 현재 자영업 하시는 대부분이 앓고 있는 점점점. 다단계 포함이겠죠. 상위 일에서 이십 퍼센트만 살아남는.
아는 지인 가게 여는 족족 망하고 거덜나서 지금은 쿠팡에서 일하는 중. 사업병 특징, 자기는 일 안하고 오토 돌릴 생각만 함. 직장 댕기다 사업병 걸렸는데 목표의 칠십 퍼센트, 목표의 칠십 퍼센트 정도지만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사업 분석 안하고 무작정 돈 끌어다 점포 내는 사람들 보면 정말 한심함. 그쵸. 경험이 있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진짜라니까. 단골 멘트죠. 사업 오 년차, 직원은 칼퇴시키고 저는 야근에 주말에도 출근합니다. 이렇게 안 하면 언제 망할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너무 큽니다. 아이고, 우리 할아버지인가. 제가 지금 사업 십수년 차이고 꽤 잘했고 꽤 잘 모았습니다만 주변에 사업한다는 지인이 있으면 술 사주면서 말립니다. 정년 보장된 직장 때려치고 사업하고 싶은데 어디로 갈까요? 부디 사업하지 마시고 좋은 직장 안정적으로 다니시길 바랍니다. 유유. 술 사달라는 댓글인 듯이죠. 그 십 퍼센트를 위해 도전하는 거죠. 십 퍼센트 성공하신 분들 살펴봐도 구십구 퍼센트는 운과 타이밍, 일 퍼센트의 발이라도 담그고 있어서 대박 터진 경우가 많습니다. 백 명이면 백 명 다 엄청난 노력을 해요. 서른 초반에 사업 시작해서 뼈저리게 느꼈음. 대기업 시스템이나 인프라 등을 알고 배운 사람들이 정말 부러웠음. 난 반대인데 돈 은근 날림. 자영업 힘든 게 반이 사업병 걸려서 어차피 망할 가게들. 학교 다닐 때부터 꼴통짓만 하던 형이 있었는데 어찌 가게 차려서 돈 좀 버니까 어깨 뽕 들어가서 남들한테 여기저기 술 먹이고 돈 빌려주고 빌려준 돈은 하나도 못 받고 병신이. 그 수중에 돈 없으니 이 병신이 가족들한테 급하게 메꿀 돈 있, 있다고 몇백씩 수천 가져가고 그래도 안 되니 사채 쓰고 차 앞 들어오고 이 병신 같은 게. 빚만 수십억이라는데 십수년 남 좋은 일만 시키고 가족들은 병신 만들고 병신 같은 놈. 처자식이 있어도 뒤지라는 말은 못하겠고. 진짜 이런 사람 있나요? 음, 내게 좋은 사업 아이템이 있는데 점점점. 무조건 주변에 두지 마요. 어렸을 땐 친구 많다고 좋아했지만 잘된 놈은 연락 끊기고 죄다 돈 빌려달라는 놈들 뿐입니다. 자, 진짜 사업병은 한번 걸리면은 아, 잘 되는 게 되게 어렵죠.